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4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아멘. 오늘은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포도원을 욕심내기 시작한 이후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완전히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아합을 도와서 그에게 나봇의 포도원을 얻게 해주려는 마음이 있었던 그의 아내 이세벨. 그래서 이세벨은 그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는 지역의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써서 거짓 증인을 세워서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라고 하는 누명을 씌워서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죠.
자신들에게 있을 불이익, 또 어떤 생명의 위협, 이런 것들 가운데 이 장로들과 귀족들은 굴복했고, 그래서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을 누명을 씌워서 죽이는 그러한 일을 결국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로들과 귀족이라고 하는 지도자들은 무슨 일을 하느냐 하면 백성들을 불러놓고 참담한 마음을 사람들에게 말하면서 금식을 선포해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지금 자신들이 거짓 증거를 할 수 있는 증인들을 세워두고, 그리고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또 누명을 씌워서 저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 방법을 어떻게 선택하느냐 하면 백성들이 보았을 때 그럴듯해 보이는, 마치 자신들은 아주 거룩하고 경건한데 저 나봇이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저 나봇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종교적인 행사인 금식, 또 거룩한 표정, 사람들 앞에서 막 옷을 찢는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지금 뭘 하기 위한 거예요? 누명 씌워서 사람 죽이려고 뭐 하고 있어요? 금식하고 있어요. 여러분, 새벽기도 나와서 하나님 저 목사 좀 죽여주세요. 목사는 하나님 저 장로 좀 죽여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끔찍한 교회가 없을 것 같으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 기도 들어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옆집 사는 사람이 너무 날 힘들게 하는데 저 사람 좀 망하게 해주세요. 이런 칼을 갈러 나오는 사람의 기도를, 그 기도라고 하는 어떤 종교적인 행동을 한다고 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을 해 주시겠습니까? 차라리 집에서 자는 게 낫지. 헛고생이고 헛수고예요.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고 그 기도 들어주시지도 않아요. 그냥 내가 종교의 어떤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한 원망을 쏟아낼 뿐이죠. 모든 사람들이 나봇이 죽는 일에 동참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세벨, 장로, 귀족, 또 돈 받고 거짓 증인이 되는 사람, 그리고 백성들은 장로들의 말을 듣고 돌을 들어서 나봇을 돌로 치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이 일에 동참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일을 하는데 누구 하나도 안 됩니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나봇이 죽죠. 이 세상은 다 한통속이에요. 하나님 편이 있고 마귀 편이 있는 게 아니라 전부 자기 편, 세상 편이에요. 그런데 모두 다 자기 편인데, 세상 편이고 마귀 편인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만이 반대편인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 편이 돼야 돼 라는 걸 이야기하는 책이 성경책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무슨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 편에 서게 됐는지 너희는 늘 기억해야 된다. 이걸 가르쳐주는 책이 성경책이에요. 결단한다고 한 개 변하지 않아요. 결단한다고 해서 우리의 습관 하나 변하지 않는다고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두려움 가운데 저 사람이 잘못했습니다 라고 외칠 수는 없어도 그래도 슬며시 그 사람 뒤에 서 있는 자리에서 슬며시 그 자리를 피할 수 있는 마음이 어디서 생길 수 있냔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은혜를 주실 때 그것이 가능한 일이에요. 누구 하나 아합의 욕심을 채우는 일에 누구 하나 반대하는 사람 없었어요. 물론 대놓고 반대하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 사람들이 하는 일에 동참하지 않는, 돌을 집어들지 않는 백성은 아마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그 시대에도 있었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이세벨이 아합 왕에게 이제 소식을 전한 거예요. 이만저만해서 나봇이라는 사람이 죽었답니다. 아합은 사람이 죽었는데, 그리고 그 사람이 왜 죽었는지 이세벨의 입을 통해서 그 이야기가 들릴 때 어떤 상황이었는지 모르는 바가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어떤 말과 행동 때문에 누군가가 죽었구나. 근데 요만큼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그 길로 콧노래를 부르며 나봇의 포도원을 자기 소유로 삼기 위해서 그곳을 향해 가는 거죠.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지켜보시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에 다 관여하시지 않아요. 내버려 두신다고요. 우리가 뭘 잘해서 잘 되고 못해서 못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많은 경우는 내버려 두세요. 아합 왕이 여태까지 많은 잘못을 했는데 그 잘못을 하나하나 다 따졌으면 아합은 벌써 죽어도 12번도 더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까지 하나님이 계속 지켜보고 계셨는데 하나님이 계속 그를 내버려 두셨어요. 기회를 주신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고 직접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의 삶에 관여를 하시는 거예요. 17절에서 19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멘. 하나님이 엘리야를 불러서 엘리야를 지금 아합에게로 보내요. 여러분, 사실 따지고 보면 아합과 엘리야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합과 엘리야에게 있어서 차이는 하나님이 누구를 붙들고 있느냐, 누구를 내버려 두느냐의 차이예요. 그리스도인들, 천국과 구원을 허락받은 그리스도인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는 하나님이 누구를 붙들고 있느냐 아니면 내버려 두느냐의 차이예요. 엘리야가 엄청나게 대단하기 때문에 불병거 타고 하늘에 올라간 거 아니에요. 엘리야도 별 볼 일 없는 성정을 가진 그냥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하나님이 손으로 붙들었을 때 엘리야가 된 거죠. 아합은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을 때 아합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고 있는 사람이 세상의 권세를 얻으면 다 아합이 되는 거예요. 별로 대단한 게 없는 겁니다. 누구든지 그 높은 자리에 가면 다 똑같은 거예요. 나는 아닐 거라고 입방정 떨 필요가 없어요. 아, 나는 시골에 있는 목사니까 저기 서울에 있는 대형교회 목사들은 이러이러한 잘못이 있고 저건 잘못됐고 이건 이렇고 뭐 자식한테 뭘 물려줬고 그런 말을 사실은 제 입에서 할 필요도 없어요. 왜? 저도 그 자리 가면 한 개도 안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는 뭐냐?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그 자리에 안 가게 되는 게 은혜죠. 엘리야의 자리에 서 있는 게 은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서 말을 전하라 그러죠. 뭐라고 합니까? 나봇이 죽은 그곳에. 지금 나봇이 무슨 죄명으로 죽었어요? 하나님을 저주했고 왕을 저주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돌로 쳐서 나봇을 죽인 다음에 장례도 안 치러주는 거예요. 그냥 개들이 뜯어먹든 새들이 와서 뜯어먹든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아합의 집에, 아합 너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나봇의 피를 개들이 핥은 그곳에서 네 몸의 피도 핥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무서운 말씀이죠. 그리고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아합 왕에게 가는 거예요. 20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 대해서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아멘. 엘리야가 아합을 찾아갔어요. 아합은 엘리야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걸 모르지 않았어요. 엘리야가 선포했을 때 3년 반 동안 가뭄이 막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전투하는 영적 전투, 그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맞서 그렇게 대적할 때도 그 자리에 아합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합이 엘리야를 보자마자 가장 먼저 한 얘기가 뭡니까? 내 대적자여, 네가 왜 날 찾아왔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합은 아무런 무슨 감각이라는 게 없어요. 이 인간은 그냥 눈을 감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런 감각이 없어요. 아주 그냥 무슨 양심에 무슨 뭐 불로 양심을 지졌나 눈을 지졌나 뭐 보는 것도 없고 감각도 없고 깨닫는 것도 없고. 여러분, 왜 도둑들이 길 가다가 그냥 경찰차만 봐도 괜히 그냥 돌아가야 되잖아요. 왜? 뭔가 깨름직한 게 있고 내가 도둑이라는 걸 저 사람은 몰라. 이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도둑들은 그냥 경찰만 보면 화들짝 놀라면서 돌아가게 돼 있단 말이죠. 근데 아합이 엘리야를 봤을 때 아, 나한테 무슨 잘못이 있나? 하나님 나한테 뭘 책망하실까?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요만큼도 없는 거예요.
오히려 바락바락 엘리야를 향해서 나를 대적하는 자요. 너 죽고 싶어서 여기 왔어? 까불어? 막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여러분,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니네는 왜 우리가 하는 일에 반대해? 라고 하는 말을 하면 사실 여러분 그거 별로 그렇게 나쁜 거 아니에요. 네. 야, 왜 다 편법 쓰는데 너는 편법 안 써? 네가 그렇게 잘났어? 다 그냥 그렇게 고개 숙이고 다 그렇게 세상 방법대로 다 그렇게 그냥 돈 벌러 갈 때는 한 번 두 번 빠지고 이러는 거지. 네가 뭘 그렇게 잘났다고 그렇게 해? 아니, 제사 지낼 때 그냥 거기 가서 머리 콱 쳐박고 그냥 뭐 절이나 하면 되는 거지. 네가 뭔데 그렇게 잘났다고 그렇게 해? 그럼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렇게 상황 속에서 이런 일을 할 때도 있고 또 다른 사람 마음에 상처 주고 싶지 않은 마음에 그런 일을 할 때도 있고, 물론 그렇게 세상은 100% 이게 정답이다 저게 정답이다 할 수 없는 게 세상인 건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누군가가 자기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신앙의 소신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을 때 아이고 저 유두리 없는 인간 꼭 저렇게 예수 믿어야 되나? 라고 얘기할 것도 사실은 없어요. 어떤 사람은 세상으로부터, 힘 있는 사람으로부터 너는 참 어리석다, 너는 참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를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경우도 부지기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세상을 대적했고 하나님의 편에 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그건 여러분들이나 제가 결단해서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누구나 다 엎어지면 세상으로 엎어지거든요. 돈으로 엎어진다고요. 이 중에 누가 돈으로 안 엎어지고 세상으로 안 엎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어디로 엎어졌는지를 보니까 여기는 돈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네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건 야, 나 참 대단한 사람이네 이리로 가면 안 되고 하나님이 나한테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아합이나 엘리야나 어차피 똑같은 인간인데 내가 엘리야 뒤에 서 있구나. 참 다행이다. 감사해야지, 용서해야지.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며 사는 게 그리스도인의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잡혔기 때문에 버림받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의로부터 내버려 뒀기 때문에 세상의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뭐가 뭔지를 몰라서 막 울어요. 하나님 앞에 억울하다고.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그때 내가 버림받지 않았으면 어쩔 뻔했나.
하나님이 아합의 집에 심판을 선포하셨어요. 그런데 그 심판 중에 가장 무서운 심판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요, 22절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될 것이다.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될 것이다. 이게 여러분 제일 무서운 심판이에요. 여기에 보면 막 이상한 표현 많죠. 네 아내가, 그리고 네가 뭐 죽는데 개들이 너의 피를 할, 이런 거 막 무섭잖아요. 그렇죠? 개가 너를 뜯어먹을. 근데 이것보다 더 무서운 표현이 뭐냐면은요, 여로보암의 집처럼 바아사의 집처럼 될 것이다 이거예요. 이 말씀은 무슨 얘기냐면 너희 집이 더 이상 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없어질 것이다 이거예요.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그걸 분별할 수 있는 눈을 너희 집은 이제 앞으로 영원히 상실하게 될 것이다. 귀가 영원히 막히게 될 것이다. 5년 10년 더 살 수도 있고 더 많은 재물을 가지고 더 떵떵거리고 살 수 있는데 너희 집안에는 더 이상 하나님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징계예요. 이거보다 무서운 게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너무 바보 멍청이 같아서 무슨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내게 세상에 무엇을 주기만 하면 내 영혼을 마귀에게 뭐 사탄에게 팔겠습니다 막 이런 대도 안 한 얘기를 하는, 그런다고 우리 영혼이 뭐가 귀해서 마귀가 우리 영혼을 사겠어요. 이 죄인밖에 안 되는 걸. 근데도 우리는 그냥 막 그렇게 해서라도 뭘 얻어가지고 5년 10년 더 살면 대단한 건 줄 아는데요. 살아보니까 인생 5년 10년 더 사는 거 대단하십니까? 금방이에요, 그거. 금방이라고요. 언제 군대 갔다 왔는지 기억도 안 나요. 군대 갈 땐 그렇게 초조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지 못하면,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우리 인생에 없으면 우리 인생의 5년, 10년이 문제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나봇은 재산이 엄청 많죠. 왕이니까. 그리고 악한 왕이니까 얼마나 재산이 많겠어요. 아합에게 있어서 나봇의 포도원은 그가 가진 재산 중에 0.1%도 안 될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그 일이 결국에는 결론이 되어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눈이 막히고 귀가 막히고 집이 망하고 시신을 개들이 뜯어먹고 자기 아내는 막 개들이 피를 핥고.
아마 자기가 나봇의 포도원을 욕심내기 시작했을 때, 아, 내가 이걸 계속 욕심내면 나한테 이러이러한 결과가 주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아합이 요만큼이라도 생각했으면 그 일 안 했겠죠. 근데 그것이 분별이 안 되고 감이 안 오는 거죠. 그게 망한 거죠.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이 뭘 낳아요? 죄를 낳아요. 욕심은 사망을 낳지 않아요. 모든 인간들은 다 욕심이 있어요. 뭐 욕심이 있으니까 애도 낳고 결혼도 하고 막 자식도 키우고, 또 욕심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뭐 교회도 짓고 막 뭐 욕심이 있으니까 천국에서 나 하나님한테 칭찬받아야지, 욕심이 있으니까 어떤 사람 막 전도도 하고 막 또 어디 선교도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욕심이 문제가 아니라 욕심이 뭘 만든다고요? 죄를 만든대요. 그러니까 욕심이 우리 안에 생겼을 때 우리는 결코 어디로 가면 안 되냐? 그 욕심을 이루어줄 것 같은 세상, 즉 이세벨에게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욕심이 생겼을 때 우리는 어디로 가느냐? 예수님이 날마다 사람들이 자신을 왕으로 삼으려고 할 때마다 산으로 도망가셨던 것처럼, 그럼 산으로 예수님 왜 도망가셨어요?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간 거죠. 하나님과 나와의 1대1의 시간을 갖기 위해 간 거예요. 인생의 욕심의 문제가 찾아왔을 때 세상으로 갈 것이냐, 그 욕심을 이루어줄 것 같은 사람에게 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 앞으로 갈 것이냐. 이게 욕심이 죄를 통과해서 사망으로 가느냐, 아니면 욕심이 다시금 그냥 욕심에서 사그러들고 마느냐, 이 차이를 가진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에는요, 욕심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 갈 데가 많아요. 옛날에는 욕심 가진 사람이 대부분 어디에 갔느냐면 술 친구한테 가거나 옆집 아주머니한테 가거나, 아니면 땅 때문에 욕심이 생기면 복덕방으로 가거나, 아니면 무슨 돈 때문에 욕심이 생기면 어디 은행으로 가거나 은행 직원한테 뭘 이리로 갔는데, 요즘에는요, 인터넷만 열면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들이 몇십만 명이 아니라 몇백만 명이 넘어요. 그렇죠? 어디 들어가서 금융, 어디 들어가서 땅 투기, 지금 목 좋은 곳, 지금 사야 될 무슨 주가가 어떻게 되는 곳, 이런 거 여러분 어디 들어가가지고 검색만 한번 해보세요. 거기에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 해주는 사람들이 세고 세고 널렸어요.
유튜브 들어가서 보수 한번 쳐봐요. 유튜브 들어가서 진보 한번 쳐봐요. 내가 듣고 싶은 얘기 해주는 사람이 아침부터 밤에 잠들 때까지 계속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해주는 사람이 널렸어요, 널렸어. 그럼 우리 하나님 얘기는 언제 들어요? <laughs> 그렇게 들을 게 많은데 하나님 말씀 언제 듣냐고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있는 사람 중에 메시아는 없어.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중에 네 욕심은 채워줄 게 없어. 이 세상에서 너의 영혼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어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는 언제 듣고 맨날 사람 이야기만 듣냔 말이에요. 욕심은 잉태돼요. 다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안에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예수님은 어디로 갔다고요? 하나님 앞으로 갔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산에로 도망갈 때, 아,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시는구나. 예수님도 저런 마음이 있으셨구나. 예수님도 육신을 가지고 계셨구나. 근데 예수님은 저렇게 그 상황을 피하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욕심 따라가면은요, 망해요, 망해. 이렇게 얘기해도 어떤 사람은 이를 악물고, 아유, 망해도 좋으니까 한번 원 없이 가져보기라도 했으면 좋겠다. <laughs> 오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망할 때 망하더라도 내가 그냥 호주머니에 그냥 현찰 1억 한번 넣어봤으면 좋겠다. 막 이러고 그냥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겠지만, 여러분 안에 그렇지, 내가 욕심 다 채우며 살 수 있나? 그리고 욕심이라는 게 끝이 있나? 나만 망가질 뿐이지. 그거 채우려고 하면 이 사람 저 사람 다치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지. 하나님이 내 인생에 이루려고 하는 그것을 이루며 살 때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지. 여러분, 그 마음을 우리 안에 늘 품어야 하고, 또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늘 감사해야 하며, 하나님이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음으로 인해서 담대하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